네, 반갑습니다. 우! 네. <laughs> 그래도 저희가 매경TV를 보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대표님을 좀 기억하는 몇몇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예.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초에 활발하게 매경TV에서 잠깐 활동했었던 그 엄브렐라 리서치의 윤주호라고 합니다.
우! 원래는 펀드 매니저 그리고 애널리스트 출신이시죠.
네. 네네.
네, 어떻게 이렇게
그 둘 다 잘 못하니까 <laughs> 뭐가 맞을까, 적성에 맞을까 이걸 했던 것 같고요.
네.
펀드 매니저는 한 10년 정도 했었고, 애널리스트는 이제 6년 정도 했었는데, 이제 제 주변 분들은 이제 애널리스트로 많이 좀 기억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애널리스트 했을 때 섹터는 뭐였어요?
저는 스몰 캡을 했었습니다.
메리츠에서 그렇죠.
네네네네.
아니, 어제 이제 텔레그램을 보니까 윤조 대표님이 시황을 또 굉장히 잘 보신다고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네.
<laughs> 어느, <laughs> 혹시 제 텔레그램 보신 거 아닌가요?
어?
<laughs> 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시장 얘기와 함께 앞으로 우리가 봐야 할 산업은 뭔지 좀 성장 산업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어서 모셔봤습니다.
네. 네, 네. 예.
최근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시장의 수급적인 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특징들은 어떤 것들이 보이던가요?
네, 일단은 한국 시장은 일단 valuation상 지금 PBR로 보면은 1.1배 정도, 보통 저희가 한 배를 바닥으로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한 배로 보면은 2900선에서 주가가 더 빠지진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좋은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ER로 보면 11배 정도 지금 되고 있어서 그렇게 싸지도 않고 그렇게 비싸지도 않다 라고 해서 이제 지수는 약간 껌딱지처럼 붙어 있고 좁은 박스권으로 움직이면서 저희가 얘기하는 메타버스 테마나 이런 것들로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걸 보시는 이제 분들이 이제 아시겠지만 무형자산에 투자자들이 value를 많이 주기 시작하면서 사실 이 PBR과 PER이라는 거는 결국엔 PER은 어닝, 그 다음에 PBR은 자산가치인데, 이 자산가치가 사실은 컨텐츠 기업이나 이런 데는 없거든요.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는 그래도 뭔가 사옥도 있고 책상도 있고 직원도 있고 하지만 어떤 컨텐츠 업체나 이런 거 보면은 20, 30명 가지고 매출 5, 600억 하는 업체들이 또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런 업체들은 사실은 book value만으로 PBR이 몇 배니까 싸다 이런 로직은 사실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저희가 투자하기 어려운 업종 중에 하나고, 저 역시도 이제 나이대를 보면은 요즘 MZ세대라고 하잖아요. 저는 좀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해를 좀, 이게 정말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애널리스트가 가이드를 많이 줬다면 요즘에는 애널리스트의 분석을 토대로 개인 투자자분들 오히려 더 투자를 더 잘하시는, 네, 그런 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 자체만 놓고 봤었을 때는 하단은 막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또 상단이 뚫려 있지는 않고 반도체나 자동차 이쪽이 좀 살아나야 돼요.
네.
지금 시장 분위기는?
그렇죠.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는 일단 전 한국의 시가총액 비중에서는 거의 7에서 9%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네.
반도체 업종도 지금 삼성전자만 22%입니다. 시가총액 비중이. SK하이닉스까지 합치면은, 그럼 반도체 업종과 자동차 업종 딱 두 개만 합치면은 미니멈 30% 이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지수의 상승을 예측하려면 반도체와 자동차의 상승이 언제 나올까를 예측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좀 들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지수의 상승과 투자들의 수익과는 또 좀 별개로 가는 개별 종목장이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성을 찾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래도 뭐 메타버스나 게임, 여기 <laughs> 뭐 엔터 쪽은 좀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기는 하지만 그 외에는 딱히 주도주가 보이지 않는 시장이잖아요.
네네네.
그럼 이런 개별 섹터, 뭐 개별 종목 장세는 계속 좀 쭉 이어진다고 봐야 돼요. 그 두 섹터가 살아나지 않는 이상.
네, 일단은 뭐 두 섹터가 살아나지 않으면은 다른 섹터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네.
만약에 뭐 메타버스가 조정이 오면 그동안 많이 눌렸었던 IT나 반도체로 순환매가 나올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내년도 거를 먼저 땡기는 거거든요. 통상적으로 4분기는 코스닥 시장이 약했던 시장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엔터나 이런 것들이 좋은 거는 결국에 내년 그림을 다 땡긴, 작년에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 반도체 삼성전자 10시부터, 10시래.
<laughs> 아, 10월부터.
<laughs> 10월부터 12월까지 이제 뭐 8만원, 9만원까지 올라가니까 연초에 딱 당연히 그동안 올랐던 거를 애널리스트 분들이 좋게 분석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연초에 되게 힘들었던 구간이 나온 거고, 지금 보면 메타버스랑 엔터가 내년에도 주도 업종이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주가는 내년도 이익 성장과 multiple 확장까지 다 스토리를 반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뭐 올해도 올랐으니까 내년에도 좋아야지 이런 것보다는 지금 이걸 보고 계신 투자자분들도 똑똑하시기 때문에 미리 선반영했는지 여부를 항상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도 최근에 이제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되면서 뭐 미국은 너무 좋고 신고가고 그래도 국내에 실적이 좀 뒷받침되는 종목들은 확실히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실적 시즌이 또 시장에 주는 영향은 어때요?
네네. 네. 3분기 실적 시즌에 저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왜냐면 2분기부터 원자재 가격이 3분기까지 올랐거든요.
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원가가 올라가는, 결국에는 마진이 훼손되는 그런 사이클이 나오게 되고, 뭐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Q가 영향을 또 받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국 쪽 관련된 컨테이너선이 이제 못 들어가는, 항만 하역이 안 돼서 공급 bottleneck이 생기는 병목 현상이 생기면서 P랑 Q가 다 우려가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3분기 실적이 일단 나와 보니까 마진 훼손이 생각보다 크지 않네. 왜냐면 원자재를 미리 사놓은 기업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Q를 보니까 생각보다 Q가 거의 피크 아닌가? 이제 뭐 미국에서 보니까 항만에 인센티브를 줘서 노동자들 더 출근 빨리 하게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 우려는 반영됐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 자동차가 제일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는 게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쇼티지에 가장 직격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으로 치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한국을 굳이 살 이유가 없는 그런 거죠. 외국인이 언제 돌아오냐, 환율이 빠지면 돌아옵니다. 제가 볼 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 드는 게, 비메모리 관련된 이런 이슈가 확연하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다음 공급 bottleneck도 어느 정도 이제 피크를 쳤다고 생각은 하지만 다 알고 있기 때문이지 이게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면 이런 것들이 해소될 때에 가장 좋은 거는 사실 IT랑 자동차일 가능성이 높고, 아마 연말 정도는 가야, 아니 뭐 조금 땡기면은 11월 중순 이후부터 반도체나 이제 자동차들의 어떤 내년 그림이 어떻게 될까에 대한 투자자들의 초점이 옮겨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최악의 상황은 지났다고 이런 리포트들이 이쪽 섹터에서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네. 이미 주가는 뭐 고점 대비 많이 빠졌죠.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최근에 미팅을 한 달 전에 썼던 뭐 지누스라는 업체, 저희가 다 매트리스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해외에서 소송 이슈가 나오면서 급락을 했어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이 업체 같은 경우는 매트리스의 매출의 90%가 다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미국 비중은 계속 낮추고 있습니다만, 그러면은 이런 회사들은 바로 3분기 실적을 안 봐도 뻔한 거거든요.
음,
근데 3분기 실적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이제는 좋아질 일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쵸.
QOQ로 좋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오히려 실적이 나오고 나면 불확실성 해소로 3분기보단 4분기가 조금 더 개선이 되니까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실적 시즌에 들어가면 펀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나 실적 추정이나 이런 거에 대한 저희의 예상치가 좀 돌아다니거든요.
네네네.
오늘 현대일렉트릭이 실적 쇼크로 엄청 많은 게 빠졌는데 아무도 미리 예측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 정신이 지금 다 메타버스 세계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적 시즌에서 애널리스트도 마찬가지인 게 시장에 핫한 종목들이 저쪽에 있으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그것만 물어본다고요.
네.
이거 얼마까지 보세요? YG엔터 어떻게 해야 돼요? 하이브 사야 돼요? 그럼 그쪽으로만 계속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제 여러 가지 투자 전략 중에서 이쪽에 핫한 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게 지금은 이제 위메이드가 대장인데 뭐 위믹스의 주가가 지금 조금 조정을 보이긴 있습니다만 뭐 추세적으로 빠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모멘텀이 좀 소멸이 되면 그때 이제 또 실적 시즌에 대해서 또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그 현직에 있는 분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이 한정돼 있고 만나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인지 범위를 넘어서는 것들, 그런 것들은 예측을 못하죠. 네.
아, 이런 얘기 너무 재밌다.
정신 팔려 있다는 말이 너무 웃기다.
네, 하루 종일 전화 받다가 끝나고 뭐 종목 한 10%씩 빠지면 전화 하루에 한 20통 정도 오거든요. 예, 그러면 세미나 오전에 한 2개, 오후에 한 3개에서 5개, 점심 저녁 미팅하면 7개를 하면서 이동하면서 택시에서 이제 전화하는. 예, 그리고 택시 아저씨분들이 또 물어보십니다. 예. <laughs> 혹시 주식하시냐고 하면은 아, 저 그런 거 안 합니다라고, 직업이 뭐예요? 막 그냥 동호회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그 끝이 없거든요. 아, 그분들이 질문할 때 뭘 말씀하시냐면, 아, 내가 퇴직금 받은 게 있는데, 내가 적금 이번에 깬 게 있는데, 이거 제 아버지라도 주식 얘기를 일절 안 하거든요.
아,
그래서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네.
게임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게임은 지금 위메이드가 대장이죠.
네네.
이쪽 섹터에서는.
맞습니다. 사실은 뭐 엄밀히 말하면 저도 매니저 생활을 할 때 위메이드를 좀 좋아했었죠.
네.
캐시가 좀 많았고, 왜냐면 게임에서는 개발사가 이제 쪽박 아니면 대박, 쉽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매니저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주가를 빼고서는 사실 10년 동안 보면 주가가 뭐 제대로 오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오.
컴투스가 굉장히 잘 됐던 케이스, 서머너즈 워로 글로벌 출시하면서 13년에서 15년도 사이에 굉장히 많이 랠리를 했다면 지금은 위메이드가 대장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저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P2E라는 개념이죠. 뭐 요거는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네.
Play to earn이라는 개념이고, 보통은 저희가 PC 게임을 할 때 리니지를 기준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아이템을 사는데 왜 그걸 1,000만 원을 드리냐, 열심히 그 몬스터라고 하죠. 몹을 잡고 확률한 아이템을 이용해서 이게 2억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계속 어떻게 보면 노가다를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게 PC에서는 노가다가 되는데 저희가 이제 모바일 게임으로 옮기면서 이게 노가다가 100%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할 때 카메라로 찍으면서 게임도 하고 전화 통화도 하고 하니까 게임 연속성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률한 아이템이나 인풋 대비 아웃풋이 덜 나오는 거에 대해서 지금 MZ세대나 이런 분들은 아, 이거 뭐 너무 노가다 아니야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예전에는 그걸로 게임 회사가 돈을 벌었다면 지금은 이제 위메이드가 코인, 위믹스를 이용해서 어떤 게임을 많이 할 때 그 아이템 같은 것들을 이제 코인으로 바꿔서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정부에서 규제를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뭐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고 단기간에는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꼭 이런 얘기를 하면 다음날 막 그냥 <laughs>
<laughs> 정부가 발표하고 막.
그럴 수 있어요.
네네, 정부가 네.
저희가 항상 업로드 하려고 하면 꼭 관련 이야기가 미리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빨리 올리시는 게 좋고요.
네.
그래서 저희 애널리스트도 리포트를 사실 미리 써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실적을 대충 추정이 되고 요 실적만 나오면 바로 내야지. 그래서 실적이 나오자마자 2분 만에 막 리포트가 올라오는 거는 사실은 추정이 굉장히 정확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
아니면 미리 아셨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는 요즘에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애널리스트 분들이 더 모를 때도 있어요.
엄격하죠. 네.
너무 바빠가지고 투자자분들이 더 빨리 아시는 경우도 있고. 네.
그러면 이제 MZ세대를 얘기해 주셨으니까 요즘에 MZ세대가 주식, 코인, 그리고 미술품.
미술도?
네.
예.
오.
그쵸.
네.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이 왜 미술품에 관심이 많냐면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MZ세대는 아니지만 지금 내가 어떤 회사에서 승진을 한다고 한들 과연 이걸로 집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이든 뭐든 코인이든 위험자산에든 적극적으로 투자해야지 내가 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는 시야가 좀 넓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직장생활 처음 하고 이럴 때는 이제 부장님이 오늘 회식을 하실까 안 하실까 이런 거를 눈치를 많이 봤다면, 요즘에는 부장님이 당일날 회식하고 이러면 인터넷에 난리 나죠.
어.
블라인드에 이제 글이 올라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세대가 많이 바뀐 이런 트렌드가 있고요. 그래서 미술품 역시도 예전에는 미술품 내가 이거 200만 원, 300만 원 정말 돈을 주고 사야 될까? 학생 때 200만 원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예, 저도 과외해가지고 겨우 알바해서 용돈 쓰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런 200만 원, 300만 원을 적극적으로 자산을 투자하고 자기가 공부할 컨텐츠가 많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만큼 컨텐츠의 유통이 많아지면서 투자의 버라이어티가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 오래 있다 보니까 집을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잘 꾸미거든요. 예, 제가 이제 혼자 자취할 때 생각해보면 끔찍하는데 <laughs> 지금 20대 분들이 저희 20대랑 틀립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결국 미술품에 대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요게 NFT랑 결국에는 또 하면서 MZ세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집에 거는 것보다 그냥 컨텐츠로 사서 자랑하고 뭐 SNS에 올리고 이런 것들을 더 효용을 많이 느끼는 세대다 보니까 저 같은 오프라인하고는 좀 많이 지금 세대의 감성이 좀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술 쪽 시장은 NFT와 관련해서 우리가 투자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네, 일단 그 미술품 하고 있는 업체는 옥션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상장된 업체가 지금 한 개밖에 없습니다. 예, 서울옥션 하나밖에 없는데 투자에 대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옥션. 네. 네.
케이옥션도 지금 비상장으로 딜이 좀 돌아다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상장 value가 제가 연초에 봤을 때 1,000억이었거든요. 아마 지금은 좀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고, 그다음에 비상장 업체들 중에서도 지금 NFT로 해서 이 코인과 연계해서 하려고 하는 시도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품만 가지고 저희가 딱히 뭐라고 하긴 좀 어렵지만 미술품도 대체 투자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통 자산인 주식하고 채권을 제외하고 대체 투자, 그러니까 미술품, 저작권, 그래서 나중에 이제 뮤직하고도 한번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1편에서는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대해서 전체적인 얘기를 들어봤고요.
네.
잠시 후 2편으로 넘어가서 눈여겨보고 있는 기업은 뭔지 저희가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1편은 여기까지입니다.